안녕하세요. 우리 동네 정보통 광명수입니다. 하, 요즘 날씨 정말 덥죠. 푹푹 찌는 이 더위 여러분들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? 이 더위를 피해서 바다로 계곡으로 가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요. 멀리 바다를 가지 않아도요. 우리 지역 안에서 시원함과 짜릿함을 즐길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하거든요. 어떤 곳인지 지금 함께 가보시죠.
여름이면 빼놓을 수 없는 놀이가 있죠. 보기만 해도 시원한 물놀이입니다. 그런데 단순히 물놀이만 즐긴다면 아쉬운 느낌이 들 텐데요. 더운 여름을 시원하고 짜릿하게 보내기 위해 찾아간 곳, 바로 안성시 사계절 썰매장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정말 많은 분들이요. 바다도 계곡도 마다하시고 이곳으로 모여들고 있거든요. 이곳 어떤 곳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저희 안성시 사계절 썰매장은 안성 맞춤 랜드 안에 있는 사계절 썰매장이에요. 물썰매 그리고 야외 수영장, 여름에는 이 두 가지 시설을 운영하고 있는데요. 어, 다른 곳과 다르게 어, 여름에도 물썰매를 이 슬로프 바닥에서 물이 나오고 또 위에서 또 물이 나오고 해서 어, 튜브 썰매를 타면서도 아이들이 굉장히 시원하고 즐겁게 어, 썰매를 탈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
지난 칠월 이십일 사계절 썰매장에 야외 수영장이 개장했는데요. 시원한 물줄기를 맞으며 달리는 썰매와 물놀이는 보는 것만으로도 더위를 잊게 만듭니다. 신나게 놀다 보면 한여름 더위도 잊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물을 보니까요. 제가 그냥 가만히 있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날씨도 덥고요. 물에 빠지면 시원할 것 같거든요. 저도 옷을 갈아입고 물에 한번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난 이천십삼 년 십이월에 문을 연 안성시 사계절 썰매장은 사계절 내내 썰매를 즐길 수 있는 곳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. 특히 여름철엔 시원한 물줄기를 가르며 썰매를 탈 수 있을 뿐 아니라 야외 수영장이 마련돼 있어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고 있습니다. 여름엔 물놀이가 최고인 이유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물속에서 놀다 보니 어릴 적 동심으로 돌아가는 기분입니다.
아, 우리 친구 제일 재밌게 놀고 있었어.
네.
뭐 하고 놀고 있었어요?
어, 제가요? 아, 저기, 아, 동생 놀리고 놀고 있었어요.
동생 놀리고 그럼 동생이랑 누구랑 누구랑 왔어요?
동생이랑 엄마하고 아빠하고 다 같이 왔어요.
어, 그러니까 와봐서 노니까 어때요?
예. 계절에 상관없이 놀기도 좋고, 어, 되게 사람이 많아가지고 그냥 더 기분이 나고 맨날라도 즐거워서요.
물놀이를 즐기다 보면 더위는 절로 잊게 되는데요. 여름엔 역시 물놀이만 한 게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?
여기 와보신 적 그 전에 있으셨어요?
아, 매 해마다 오고 있습니다.
아, 매해마다 다른 곳 안 가시고 여기 찾는 이유가 따로 있으시다면?
뭐 굳이 멀리 안 가도 되고 뭐 그런 거죠. 뭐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최고고 애들도 좋아하고 그래서
애들이랑.
네, 항상 애들이랑 같이 오고 있습니다.
물놀이를 하다가 지치면 썰매를 즐길 수 있는데요. 한여름에 만나는 썰매, 생각만 해도 짜릿하지 않나요?
제가 여름에요, 각종 물놀이 다 즐겨봤지만 여름에 썰매는 타본 적이 없거든요. 여기서 지금 썰매를 탈 수 있다고 해서 저는 튜브를 타고 썰매 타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
한여름에 즐기는 썰매는 또 다른 매력을 선사하는데요. 대형 물놀이장이 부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보는 것만으로도 아찔한데요. 바람을 가르며 내려올 때 짜릿함은 무더위를 식히는 또 다른 방법입니다.
제가 물썰매라 그래서 굉장히 얕봤거든요. 근데 이게 장난 아니에요. 내려오면서 물이 막 쏟아지니까 이게 시원함도 시원함인데 이 스릴이 진짜 짱이더라고요. 저는요, 한번 더 타러 갈 거거든요. 따라오세요.
보는 것만으로도 아찔한데요. 추운 겨울이 아닌 한여름에 즐기는 썰매는 또 다른 즐거움을 안겨줍니다. 물줄기를 가르며 썰매를 타다 보면 짜릿한 즐거움과 함께 스트레스도 모두 사라지겠죠?
아니, 너무 재밌게 타고 계시더라고요. 어떠셨어요?
아, 다른 데 갈 필요 없이 <laughs> 여기서 눈, 물썰매 타니까 너무 즐거웠어요.
어, 누구랑 같이 오셨어요?
아, 아기랑 가족들이랑 같이 왔어요.
다시 와볼 의향이 또 있으신지 궁금하거든요.
아, 네, 당연합니다. <laughs> 다시 와서 아기랑 같이 여름도 입고 놀고 싶어요.
이곳에서는 시민들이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. 물놀이를 즐기다 보면 체력 소모가 많이 되는데요. 그럴 때 빠질 수 없는 것, 바로 먹거리겠죠?
아, 시원합니다. 물놀이 하고 나면 배가 고파지잖아요. 걱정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맛있는 거 먹을 수 있는 편의시설 다 구비가 되어 있고요. 또 물놀이 하시다가 쉬고 싶으면 그늘막이 있어서 그늘막에서 편히 쉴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요. 빨리빨리들 오셔서 여름 피서 즐겨보시기 바랄게요.
인기 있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데요. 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즐길 수 있도록 다양한 이벤트도 마련돼 있어 눈길을 끕니다. 멀리 가지 않고도 아이들과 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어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데요.
아버님, 이렇게 한바탕 놀다가 쉬고 계신 것 같아요.
네.
이렇게 놀아보니까 어떠셨어요?
네, 네. 너무 시원하고요. 너무 재밌고 또 오랜만에 애들하고 놀아서 좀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
어.
지금 한 네 번째 왔어요. 근데 뭐 질리지도 않고 프로그램이 많아서 너무 좋습니다.
예, 우선 저희가 여름은 팔월 십팔일까지 여름 시즌 운영을 하고요. 그리고